네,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육일, 네, 일요일입니다. 네, 날씨가 이제 봄, 봄이 완전, 완연히 온 듯합니다. 일단 뭐 내일부터 또 이제 삼월 마지막 주가 시작이 되는 상황인데요. 일단 다음 주, 네, 내일부터 시작되는 네, 삼월 마지막 주, 우리 일단 삼월 이십팔일 주총이 있고, 그리고 뭐 삼월 삼십일이나 뭐 삼십일일쯤에 이제 셀트리온에서 셀키앙으로 넘어가는 또 계약 공시가 나오겠죠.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대로 일단 셀트리온, 네, 컨센서스가 대략 오천칠백억대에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그 컨센서스 맞추기 위해서는 대략 한 이번에 계약 공시 한 삼천사백억대, 삼천오백억대 정도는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그 정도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일단 뭐 그거보다 조금 적게 나오더라도 물론 변수는 있습니다. 뭐 그거보다 적게 나오더라도 일단 그게 당장 내 주가에 뭐 영향을 미친다라고는 볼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여하튼 뭐 어느 정도 일단은 일 분기 컨센서스 짐작할 수 있는 부분 한 삼천사백억, 최소한 삼천사백억 이상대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주 네, 주간 스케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주에는 뭐 큰 이슈 사항은 굳이 따지자고 하면 네, 삼월 삼십일일 날 발표가 되는 개인 소비 지출 네, 그 정도 사항이고요. 삼월 이십칠일 네, 월요일 날 뭐 특별히 뭐 이슈가 될 만한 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팔일 네, 화요일 날 뭐 실적 발표 이제 또 일 분기, 또 일 분기 실적 시즌이 네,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뭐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하네요. 일단 또 실적, 실적 이제 일 분기 실적 시즌이 왔고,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 날 뭐 잠정 주택 판매 지수, 그리고 나머지 뭐 큰 이슈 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삼월 삼십이일 네, 목요일 날 네, 미국의 사 분기 지디피 확정치가 발표가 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미국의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거는 뭐 매주마다 나오는 사항이라서 뭐 큰, 네. 그리고 삼월 삼십일일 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이월 개인 소비 지출, 네, 피씨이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삼십일일 네, 오후 아홉 시 반에 네, 발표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카카오페이, 네, 로카 모빌리티 인수 관련 네, 재공시 기한이 있다라고 하네요. 아무튼 요 정도 뭐 다음 주에 해당되는, 일단은 뭐 지난주 대비해서는 네, 큰 빅 이벤트가 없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중요한 부분은 이제 뭐 더 이상의 금융 리스크가 조금 안 나오기를, 그죠? 뭐 주말에 일단 뭐 도이치뱅크 쪽에 잠깐 나왔지만 뭐 극히 제한적이다, 뭐 큰 문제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은 더 이상의 금융 리스크가 안 나오는 조건에서 뭐 약간 긴축에 대한 이제 뭐 마무리 단계, 뭐 오월달 영 점 이오 인상하고 이제 마무리 인상은 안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시장이 지금 지배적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고요. 파월에서는 네, 파월 의장은 뭐 연내 금리 인하 없다라고는 하는데 시장에서는 하반기 네, 금리 인하를 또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뭐 지난주 금요일날 미 증시 그래도 일단 네, 도이치뱅크 이슈가 터졌음에도 일단은 전약 후 강으로 해서 모두 영 점 사, 영 점 삼, 영 점 오 해서 모두 빨간불로 해서 마무리되었고요. 반면에 유럽 증시는 네, 도이치뱅크 이슈 부분으로 일 퍼센트대에서 하락 마무리가 되었죠. 다음 주 내 박스권 이어간 코스피 시장 관심은 금리 인상 종결 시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은 현재 오월달 금리 인상 영 점 이오 부분을 마무리로 이제 인상은 안 할 거고 하반기 정도의 금리 인하 부분까지 네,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다음 주 쪽에 대한 부분도 네, 증시에 대한 부분 일단 박스권 정도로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하고요. 마지막 금리 인상 시점, 네, 증권가에서는 오월달 종료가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 이제 수급에 대한 부분, 이제 이차 전지, 이차 전지 쪽에서 수급이 일단은 지난주 뭐 지난주 정도부터 그죠? 일단 반도체 쪽으로 좀 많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뭐 어제 같은 경우, 아니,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또 더더욱 더 반도체 쪽으로 좀 많이 옮겼던 상황이었고요. 일단 또 정책이 또 이제 또 발표가 됩니다. 케이칩스법. 국내 이슈로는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온다. 오는 삼십 일 반도체 산업을, 산업 육성을 위한 케이칩스법이 국회 본회의에 상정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법이 통과되면 기업이 국가전략 산업 관련 설비 투자 시 세액공제 비율이 높아진다 해서 일단은 반도체 주 쪽으로 넘어갈 확률이 조금 더 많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네, 이차전지 쪽에서 수급이 반도체. 일단은 뭐 우리 제약 쪽에 대한 부분도 그죠. 일단은 삼월 이십팔일 날 네, 정기주총 기점상으로 셀트리온 삼형제가 조금 네, 제약바이오 수급 자체를 많이 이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삼월 삼십일일 날 미국의 피씨이 물가가 공개가 되는 상황이죠. 인플레 불안에 한국 증시 타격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일단은 피씨이 네, 거는 지표가 일월 부분이랑 비슷할 것이다, 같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게 또 일월 달이랑 같다라고 하면 인플레이션 둔화가 아주 네, 또 약간 더디게 움직인다라고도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요게 또 일단은 어, 그리고 일단 또 피씨이 지표가 그죠. 에프오엠씨에서 또 금리 뭐 인상 여부를 판단할 때 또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공매도 내 박살내자 해서 에코프로 그룹주 일조 넘게 사들인 개인들, 지금은 외인 기관들은 계속 팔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지난주 목요일부터였죠. 네, 갑자기 변동성이 나오기 시작했고 금요일 날도 사, 오 퍼센트대 갭으로 띄운 이후에 음봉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에 대한 부분 반도체, 아까 삼십 일 케이칩스법, 네, 국회 상정권. 여하튼 이제 에코프로 쪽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죠. 아무튼 부담이 상당히 되는 상황이라서 네, 조심, 정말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그죠. 뭐 에코프로 전고가 목표가가 십육만 원인데 거의 뭐 지금 현재 사십만 원대까지 가 있는 상황이죠.
시장 역량 강화 나선 블록버스터에서 아일리아, 삼성, 셀트, K 바이오시밀러 추격 본격화. 일단은 네, 황반변성 치료제 쪽에 대한 부분, 네, 아일리아 고용량, 네, 리제네론이 고용량 제형을 통한 영향력 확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국내 바이오 기업들 바이오시밀러를 통해 추격 채비에 나서고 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그죠, 특허 무효 소송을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죠. 대부분 뭐 일, 이심에서 승소를 했던 상황이었는데, 여하튼 뭐 아일리아 쪽에 대한 부분, 리제네론 고용량 팔 밀리그램 제형에 대해서 허가 신청을 제출했습니다. 네. 에프디에이 유월 이십칠일까지 아일리아 고용량 제형의 승인 여부를 결정할 방침이다 라고 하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셀트리온, 예, 씨티피 사십이 개발하고 있죠. 일단은 삼 상 종료가 완료되는 시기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입니다. 뭐 스텔라라 아일리아 부분, 네, 같이 보시면, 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죠. 이게 스텔라라 아일리아 출시 계획이 지금 이천이십사 년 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라라고 하면 지금 일단 허가 신청이 들어가야, 그죠? 내년에, 내년 초에 지금 출시가 일 년 정도 본다라고 하면, 네, 승인받고 출시가 가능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이게 여하튼 어떤 이유에선지 계속 지금 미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텔라라 시장 규모가 십이조 부분이죠. 네, 미국 특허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만료가 됩니다. 원래 스텔라라 출시 계획은 원래 이천십삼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갑자기 이천이십사 년으로 작년부터 미뤄졌죠. 그래서 작년에 미뤄지면서 이천이십사 년 초로 미뤄졌고요. 스텔라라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임상 이십팔 주 결과, 네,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완료일, 네, 마찬가지 이십이 년 오월 달에 모두 완료가 되었는데 여전히 허가 신청이 들어가 있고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알보텍은 이엠에이 부분이랑 에프디에이 쪽에 모두 허가 신청이 들어갔던 상황이었고요. 아일리아도 일단 블록버스터죠. 네, 글로벌 시장 약 십이조 규모. 미국 특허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마무리가 되면 되-, 됩니다. 출시계획 이천이십사 년 초 부분이고, 네, 중간 결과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완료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입니다. 네. 아무튼 요 부분도 그죠. 아무튼 이게 재빨리 지금 신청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계속 늦춰지고 있는 이유, 네. 이번 주총에서 뭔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확인이 필요할 듯 하고요. 일단 제대로 조금 스피드가 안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아이피알을 통해 혈관 내피 세포 성장인자 억제제의 안정화를 위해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뭐에 대해서 무효를 주장하고 있다 해서 특허 무효 소송에서 제기해서 여러 차례 승소를 어, 했고, 물질 특허와 독점권이 만료되는 시점에 맞춰 씨티피 사십이 상업화를 본격화할 것이다. 삼바 지금 내 데이터 분석 단계에 있습니다. 우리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고 있지는 않고요. 뭐 최근에 일단 또 삼청당 제약에서도 그죠, 임상 삼 상 결과 뭐 좋게 나왔다라는 또 나오고, 여하튼 경쟁사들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테오젠 우리가 원래 조금 빨랐는데 지금 여하튼 네, 이엠에이든 에프디에이든 허가 신청이 안 들어가고 있는 상태고요. 미국과 유럽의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비교해서 네, 외신 기사가 나온 부분, 일단은 미국 시장이랑 유럽 시장, 네, 바이오시밀러 쪽에 대한 부분 지금 조금 네, 그 성장 폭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승인권이든 아무튼 네, 시장 규제 부분이든 조금 많이 다르죠. 에버비의 바이오시밀러가 마침내 미국에 출시되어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생물학적 제제로서의 휴미라의 이십 년 통치의 종지부를 찢었습니다. 바이오시밀러 경쟁을 촉진하고 약물 가격을 낮추며 전반적으로 비용을 절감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휴미라 일단 암젠의 암제비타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일단 이제 나머지 뭐 칠월 달 정도에 이제 또 본격적으로 모두 또 바이오시밀러가 합세가 되는 상황이죠. 미국 바이오시밀러 시장 내 유럽 시장에 대비해서 상당히 늦춰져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사십 개의 바이오시밀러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으며 스물다섯 개가 출시가 되었는 반면 이엠에이는 팔십육 년 이후에 이천육 개의 바이오시밀러를 승인했다라고 합니다. 일단 그리고 일단 나름 유럽에서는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또 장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 시장 진입이 지연되는 주된 이유, 네, 특허 분쟁과 관련이 있다. 네, 특히 에버비, 휴미라에 대해서 백 개 이상의 특허를 획득했다. 네, 휴미라의 활성 성분에 대한 특허가 이천십육 년에 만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특허가 지속적으로 약물을 보호했으며, 이는 에버비가 연루된 여러 휴미라 특허 침해 사례를 설명합니다. 일단 유럽 쪽은 네, 벌써 풀렸어, 그죠? 네, 우리가 조금 뭐 뒤늦게 고농도로 들어가서 지금 그렇게 많은 또 효과를 내고 있지는 못하는 상황이고요. 일단 네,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우리 유플라이마 쪽에 대한 부분, 당연히 중요한 부분은 네, 피비엠, 피비엠의 등재가, 등재가 되는 상황이고, 뭐 리베이트, 제품에 대한 네, 오리지널과의 차별화 부분, 네, 안정적 공급 부분, 신뢰 부분, 뭐 상호 대체 교환 가능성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약간 리베이트 쪽에 대한 부분이 많이 조금 좌우를 할 것이다 하고, 하고 있습니다. 리베이트와 오리지널과의 차별화 전략 부분, 네. 상호 대체 교환 가능성은 그죠. 일부에서는 지금 다, 지금 단기적으로 중요하다, 아니면 추후적으로 조금 네, 아직은 큰 변수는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쪽이 더 많이 있습니다. 상호 대체 교환 가능성은 일단은 네, 베링거 인겔하임의 실테조가 네, 일 년간 독점 승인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네, 실테조만 가지고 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네, 공통적으로 조금 이야기하는 부분, 네, 많은 전문가들, 소수의 휴미라 바이오시밀러만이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고 나머지는 상장되지 않아 예상보다 낮은 절감 효과를 초래할 것이다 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그죠. 에버비도 마찬가지고 오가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암젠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뭐 다수의, 다수의 휴미라 바이오시밀러가 출시가 되는 상황이지만 뭐 열 개, 열한 개 정도가 되죠. 고농도, 저농도 모두 합쳐서 그 중에서 일부 업체만, 일부 업체만 혜택을 볼 것이다 라고 해서 다들 그렇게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상으로 일단은 고농도 쪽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일단은 삼성의 하드리마가 먼저 최초로 승인을 받았죠. 에프디에이. 그리고 산도즈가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알보텍 사월 십삼일까지 일단은 승인 결과가 나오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 우리 유플라이마 오월달 안으로 승인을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시장의 점유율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피비엠 업체들 세 곳이 있습니다. 옵텀알엑스, 익스프레스 스크립츠, 씨브이에스 케어마크. 네, 그 중에서 최소한 하나라도, 하나라도 네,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하튼 피비엠 등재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사항이고, 여하튼 소수 업체, 네, 소수 업체만, 네. 뭐 아무튼 뭐 이렇게 뭐 유럽 시장이랑 네, 미국 시장에 대한 부분, 네, 그 휴미라 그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 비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흡수를 결정하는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여기에 피비엠의 역할, 이게 가장 중요하고, 피비엠에 등재가 되려면 또 약간 리베이트, 네, 승인된 바이오시밀러의 시차 출시, 교체 가능한 버전의 출시가 포함이 됩니다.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다른 유리한 고려사항은 고농도 및 네, 통증, 통증 유발할 수 있는 시트른산이 없는 버전을 포함합니다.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의 출시는 잠재적으로 미국의 바이오시밀러 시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 네, 유럽 시장과 미국 시장 비교를 한 사항인데요. 여하튼 우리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 네, 조금 그죠. 오월달 승인, 칠월달 출시, 네, 피비엠 등재, 네, 요 세 곳, 특히 피비엠 등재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네. 여하튼 다음 주, 다음 주에는 다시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다시 한번 좋은 모습, 네, 보여줄 수 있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